그래서 여러분들이 터미널을 열었을 때 깜빡깜빡거리고 있는 거 지금 명령을 칠 수 있는 곳이죠. 리눅스에서 기본적으로 쓰는 이 프로그램이 바로 bash, bash 프로그램, bash라는 프로그램인데 bash는 shell의 종류예요. Shell. Shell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bash라는 프로그램이다. Man bash 치면은 GNU Bourne Again Shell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이거 약자가 이제 bash라고 합니다. 그래서 bash는 음, 명령 언어를 해석하는 해석해서 실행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써있죠. 네. 근데 sh 뭐 컴, comfortable 이게 중요하게 여겨지시는 분들인데 초보분들은 그런 거 그냥 생각 안 하시고 바로 이 프로그램이 음, bin 경로 안에, 아래에 있는 bash라는 프로그램이라는 거고 엔터를 눌렀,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그쵸? bin bash. 그래서 엔터를 눌렀는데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지금 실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bin bash라는 프로그램 실행시킨 거고 그게 원래 명령을 하는 하는 녀석, 원래 그 원래 bash라고 했죠. 터미널을 키면 원래 bash가 켜진다고 했는데 그 bash가 켜졌기 때문에 상황이 아무것도 변한 것처럼 아, 변한 것처럼 안 변한 것처럼 보인 것 뿐이에요. 그래서 exit를 하면은 어, 여기서 지금 bin bash라고 실행한 그 bash가 지금 꺼진 거고 또 exit를 누르면은 또 여기서 실행한 bin bash가 꺼진 거고 exit를 한 번 더 누르면은 우리가 킨 터미널이 꺼지겠죠. 그쵸? 그래서 exit 명령어를 지난번에 배운 적이 있어요. su 명령어로 로그인을 다른 계정 로그인 해가지고 한다던가 그런 것도 있는데 exit 이게 어떤 명, 어떤 명령어냐고 하면은 그쵸? 어, 끄는 거예요. Exit 명확하죠? 그래서 끄는 거죠. Shell을 끄는 거예요. 현재 shell을. 그래서 원래 하면은 그냥 한번 하면 터미널 꺼지는데 bin bash를 실행시키고 나면은 exit에서 바로 안 꺼진 거 보니까 아, bash가 켜졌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뭐 나중에 환경 변수를 설명하고 나서 현재 bash가 몇 개 켜지는지 그것도 볼 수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해석해주는 녀석, 그런 종류가 이제 shell인데 그 중에 bash라는 녀석이 있고 어, 방금 man 매뉴얼, 매뉴얼에서 봤을 때 sh 뭐 comfortable 이런 게 있었는데 원래 bash 전에 sh 그냥 sh 쉘이 있었어요. 음, 이렇게 생긴 거죠. 좀 다르게 생기 다른 게 생겼죠. Bash는 뭔가 왼쪽에 많은 것을 정보를 알려주는데 그냥 sh는 달러 하나만 있고 어, 좀 간단해 보여요. 그래서 에스에이치를 확장한 게 bash죠. 그래서 브이아이랑 브이아이엠이랑 비슷한 그런 브이아이의 브이아이 편집기를 확장해서 브이아이엠이 된 것처럼 에스에이치 쉘을 확장시켜서 bash가 된 것, 그런, 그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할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명령을 해, 해석하는 녀석이 shell이고, 해석하는 프로그램이 shell이고, 어, 이런 지금, 음, shell을 실행시킬 수, 로그인한 후에 shell을 시킬, 실행시킬 수 있는 이런 거, 이게 터미널이고, 그리고 명령을 입력할 수 있는 곳이 명령 프롬프트죠. 그쵸? 그쵸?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한 후에, 어, 로그인을 할 수 있어가지고 로그인한 후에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자, 사용자랑 사용자한테 뭔가 이제 정보를 보여주고 사용자의 입력을 받는 그런 거, 그게 이제 터미널이고, 그 중에서 이 명령을 입력할 수 있는 녀석이 명령 프롬프트고, 그 중에서 이제 명령을 해석해가지고 실행해주는 녀석이 shell이라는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음, 마지막으로 bin bash, 이거, 음, 이거는 영어 단어 외우듯이 그냥 외우세요. 나중에 톤이 자동으로 외워지도록. 그래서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